네, 안녕하세요. 이 영상을 찍게 된 계기는 예, 발음이 좀 빨랐죠. 찍게 된 계기는 제가 레고를 구매를 했습니다. 레고를 구매를 했는데 이 레고 정품이고요. 그동안 짝퉁 제품, 그런 호환 제품, 중국 제품 이런 거를 보여드렸는데 이번에는 그 정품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구매를 했다는 거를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. 대신 이 디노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판매를 안 해요. 판매를 안 하는 제품인데 제가 중고품으로 구매를 했고요. 저 뒤에 있는 제품들도 제가 중고로 구매를 한 겁니다. 그 레고 정품의 경우는 가격이 상당히 비싸가지고, 그리고 전 작은 거라도 보여드릴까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찾아보다가 조이드도 구매하려고 이렇게 중고장터를 찾아보다가 우연치 않게 판매를 하는 분이 계시더라고요. 가격도 저렴하게 판매를 하셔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. 구매를 했고요. 일단 간단하게 아직 완성품 리뷰하는 게 아니니까 소개해드리면, 이거는 프테라고돈? 예, 그 익룡 이렇게 하는 타워, 컨트롤 타워 이런 거 같고요. 피스는 별로 안 돼 보이네요. 한 200피스? 200피스 안 되고 100 몇 피스 이 정도 돼 보이는데 확실히 모르겠네요. 그거고요. 이거는 이제 랩터네요. 랩터를 차로 이렇게 잡는? 닭다리로 꼬셔가지고 잡는 그런 제품인 것 같고요. 여기 보면 차도 좀 멋있죠? 차도 멋있고요. 이건 또 구매를 했고요. 특히 이게 좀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거랑 묶어서 판매하는 걸 구매를 한 겁니다. 이 제품이 상당히 마음에 들어가지고. 이거는 트리케라톱스를 이렇게 포획하려고 하는 차량인 것 같은데 박스도 상당히 크고요. 박스도 50cm가 넘는 것 같네요. 가로는. 그래가지고 피스도 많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이것도 구매를 했습니다. 이것도 완성시키면 멋있을 것 같은데 이것도 완성시켜서 리뷰를 보여드릴게요. 예, 그리고 그 다음 제품이 이게 지금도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인지 모르겠네요. 이건 아직도 판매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레고 시티? 이거 북극 탐사하는 그런 차량 같은 것 같고요. 제가 또 공룡, 조이드 이런 것도 좋아하지만 차량도 굉장히 좋아해요. 차량 일반 승용차를 좋아하는 게 아니고 이런 트럭 같은 거, 이런 거가 상당히 매력이 있더라고요. 크고 좀 듬직하고. 그래가지고 이런 제품도 구매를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. 그래가지고 이것도 구매를 했고요. 요것도 상당히 박스가 크죠? 이것도 유명한 제품이라 아실 텐데 크리에이터 제품이고요. 이거는 이 부품으로 세 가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여기 보면은 메인 제품 이름은 이제 자전거 샵하고 카페 그거고요. 뒤쪽에 보면은 차량 정비소인가요? 차량 정비소 같고, 여기는 꽃집인 것 같네요. 꽃집. 이거는 중고로 구매를 한 건데 한번 조립을 해보시고, 이게 피규어가 하나인가 두 개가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반값도 안 되는 가격에 싸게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밑에 있는 북극 탐사 트럭 같은 경우도, 죄송합니다. 제 방이 살짝 보였네요. 그 컴퓨터랑 이런 게 보였죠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겁니다. <laughs> 말이 당황해가지고 말이 끊기네요. 삼각대가 안 좋은 거라서. 이 제품은 <clears throat> 누락이 없습니다. 누락이 없는 건데 이것도 싸게 같이 위에 자전거샵 판매하시는 분이 판매하시는 걸 같이 구매를 한 거고요. 이거는 세 개를 묶어가지고 그냥 이번에 레고를 다 처분하시는 김에 판매하시는 걸 제가 싸게 구매를 한 겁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5제품 있는데 레고 같은 경우는 조립전 리뷰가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. 새 제품이면 의미가 있더라도 이거는 중고 제품이라 다 지퍼백에 담겨 있을 뿐이라서 지금 완성해서 리뷰만 보여드릴 생각이고요. 저 뒤에 있는 제품 같은 경우는 밑에 있는 이거하고 이 제품을 먼저 리뷰를 하나씩 한 다음에 마지막에 자전거샵과 카페 쪽으로 제가 진열을 해놓을 생각이어가지고 그거를 리뷰를 하겠습니다. 예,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. 레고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저도 레고 쪽 관심 많고 저도 어렸을 때 많이 해봐가지고 레고 쪽도 해볼 생각이 많으니까 그것도 한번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뭐 리뷰라고 해야 되나요? 그냥 영상 마치고요. 예, 레고 지금 구매한 제품들 가지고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중간에 방송사고라고 해야 되나요? 그 삼각대가 돌아가는 사고가 있었는데 너그럽게 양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